네, 좋은 토론을 감상하게 해줘서 양 팀에 우선 고맙다는 인사를 먼저 하고요. 예, 정화여고 측은 과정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데 조금 더 힘을 쏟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쪽 정화 측에서는 결과론적 정당성을 조금 더 강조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영남고등학교 측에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 본인들의 입장에 유리한 논거가 나왔을 때 집요하게 집중적으로 상대 측에 묻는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영남고 측에서는요, 전반부에는 그 파천은 잘했지만 정당성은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논리를 폈잖아요. 그래서 조금 위험한 측면도 있었는데 후반부에 오면서 개인의 측면과 리더의 측면을 철저하게 이제 따로 분리시켜서 이야기함으로써 좀 더 좋은 우위에 선 것 같습니다. 예, 양팀 수고하셨습니다.
자, 영남고등학교 유수부생선, 정화여자고등학교 언금술사, 오늘 선조의 파천은 정당하다라는 논제로 좋은 토론 보여줬는데요.
네.
이제는 최종 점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결승에 진출할 학교는 어느 학교가 될지요? 최종 점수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전반부 토론에서는 앞섰던 영남고등학교인데요.
자, 영남고등학교 95점.
최종 점수 95점! 오, 95점까지 나왔습니다. 이에 맞서는 정화여고 88점!
정화여고 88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결승의 승자는 영남고등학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